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청안하셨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이월 칠일 수요일 십삼 시 삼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전화를 여러 통 받았는데 참 희유합니다. 여성분들 전화는 한 통도 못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남자들 다 훌륭하신 분들이세요. 엘리트시고 관심을 가지고 있다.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관심은 사랑입니다. 중요한 사랑은 뭐냐면 내가 내 육신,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이득입니다. 그 예수님의 숭고한 사랑, 원수를 사랑하라. 부처님은 간추려서 딱 모으면 자비란 말이에요. 사랑과 자비는 하나입니다. 하나예요. 둘이 아니에요. 똑같은 거예요. 먼저 내 몸에 자비를 베풀고 내 몸을 사랑할 수 있는 것. 나이가 들수록, 젊은 사람들일수록, 현대인들일수록의 장애가 있다. 저는 숙제하는 기분으로, 숙제를 너무 잘해서 할 게 많으면 아쉽다 이러는데 그게 인생입니다. 채워지지 않습니다. 마음을 먹었다. 일체가 유심이다. 마음 한 자리입니다. 마음자리. 그래서 이 마음을 잘 먹고 중요한 거는 실천입니다. 행동하느냐 안 하느냐. 행동하는 양심, 행동하는 실천. 이 이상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행동을 해야 합니다. 이 현대인들이 가장 큰 문제는 뭐냐? 배설입니다. 배설. 대변과 소변. 그 다음에 사정. 이것입니다. 호흡도 나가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장출식 호흡이다. 내보내는 것. 그게 지금 나이가 들어서 치매 예방하는 것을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혀를 많이 움직여라. 치아를 많이 부딪혀라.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건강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이렇게 최선을 다하다 보니까 안경을 벗어버렸잖아요. 안경 안 쓰고 지금 방송하죠? 안경 여기 있습니다. 이 안경은 자전거 탈 때, 이렇게 영화 볼 때, 이럴 때 쓰고 그냥 평소에는 안 쓰는 게 편해요. 지난주에 종로에 나갔더니요, 만 원짜리 돋보기가 너무 디자인이 좋아가지고 아, 저거 하나, 하나 써볼까 하고 썼더니 맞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쓰면은 다 잘 안 보여요. 그 정도로 이 앞에 있는 거 잘 보여요. 멀리 있는 것도 눈이 시력이 좋아졌습니다. 이 비결은 뭐냐? 두드리고 있고 비비고 있다는 것. 자, 그렇습니다.
노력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제 친구가 와서 야, 더 젊어졌어. 삼십 대 같아. 물론 과장이죠. 어떻게 이 얼굴이 삼십 대입니까? 알면서도 기분이 좋아요. 늙지 않았어. 제 지인들 만나면은 늙지 않았어. 얼마나 기분 좋은 얘기입니까? 어차피 늙습니다. 그러나 저는 노화를 늦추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 가까운 지인이 변비 때문에 좀 고생을 해서 그 이야기를 해요. 시원하게 누는 게 정말 행복이다. 쾌감이 있잖아요. 쾌뇨 싹 그냥 제가요 들었다 놨다 지난 엊그제 기록을 세웠습니다. 삼백구십칠 개까지 들었다 놨다 했어요. 아침에 새벽에 신기록 세워요. 뭐든지 하시면 됩니다. 더 강해집니다. 근력은 제가 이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공부하다 보니까 노력하고 실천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 아르말이 아무리 많이 있으면 뭐합니까? 소용없습니다. 하려고 하는 것, 관심, 내 몸에 대한 사랑이 바로 관심이다. 관심. 저는 무한히 행복합니다. 저에게 잔소리 해주고 전화해주는 분들 때문에 행복합니다. 댓글 달아주시는 분 때문에 행복합니다. 답글 주셨어요. 아, 갈수록 공력이 붙는다. 참 기분 좋은 얘기잖아요. 저도 그걸 느낍니다. 웬고하니 연습하고 에, 노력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배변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부터 이, 이 똥 꿈꾸면은 재수 좋잖아요. 근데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똥과 오줌은 더러운 게 아니에요. 예. 우리가 더럽다고 생각해서 더러운 것이지 더러운 건 아닙니다. 자, 배변할 때 가장 좋은 방법. 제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구부려줘라는 것도 했고, 그 다음에 이 발을 이렇게 양쪽으로 모아서 양쪽에서 이렇게 모아가지고 양쪽에 양변기 위에다 올려놓고 한쪽을 들어주고 한쪽을 이렇게 삐뚤어주고 하라고 했잖아요. 이것보다 제가 백 퍼센트 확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슨 방법인고 하니, 슬리퍼를 신고 양변기가 얇지 않습니까? 양변기가. 양변기 위에다가 발이 온폭 들어간 부분, 이 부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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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제가 빠꾸놨어요. 왜냐면 이걸 너무, 이걸 제가 일부러 보여드리는 겁니다. <laughs> 이거 왜 보여드리겠어요? 이만큼 많이 발을 자극을 했다. 예, 버선이 이렇게 해질 정도로 하고 있다. 이게 바로 건강의 비결입니다. <laughs> 삼십 대. <laughs> 어제도 제가 자전거 타고 이렇게 들어오니까 우리 건물에 있는 사장님이 어이구 이렇게 추우신데 바, 자전거를 타세요. 어제는 하나도 안 추웠습니다. 낮 기온 뭐 섭씨 이 도 삼 도인데 뭐가 추워요. 예, 영하 팔 도, 체감온도 영하 십오 도에도 자전거 타고 나가가지고 다 얼어도 나갔는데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발 가운데가 양변기에 걸리게 해서 딱 발 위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배변 문화, 화장실이 변, 화장실이 옛날 게 맞는 거예요. 쭈그려 앉는 것. 그러니까 제가 시범을 보일게요. 이렇게. 자, 보세요. 잘 잡으세요. 이렇게 양변기에 올라가가지고 이 앞에라 보고 발, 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는 우리 화장실은 다행히 옆에 화장지 거리가 있어요. 그걸 딱 붙잡고 옆에 또 양변, 저기, 저, 붙잡는 게 있어요. 그래서 딱 붙잡고 양쪽을 붙잡고 이렇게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해가지고 변을 한번 보세요. 앞으로 구, 이렇게 구부린 상태. 이게 잘 잡아주세요.
잘못하면 쏟아져.
예, 이렇게, 이렇게 주, 구부려주면 최고래, 최고. 이게. 해보니까 이 발 이렇게 해갖고 발을 옆에 벌려가지고 이렇게 한번 배변을 해보세요. 웬만하면 다 빠져나갑니다. <laughs> 이것도 팁이에요. 이건 어디에서 제가 아이디어를 얻었냐면 푸세식 화장실에서 쓰, 했던 방법을 발을 더 오므려주고 바짝해서 더 앞으로 부, 대장하고 항문괄약근하고의 직선을 만들어갖고 내보내는 방법이다. 웬만하면 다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소변. 소변은 저는 이제 지금 솔직히 고백하자 보면 제가 왜 전립선 비대가 왔느냐. 두 가지 요인입니다. 저는 분석을 할 줄 압니다. 첫째는 뭐냐? 나는 수행자다. 음욕을 없애야 한다. 금욕을 해봤어요. 일부러 새벽에 발기되는 것 때문에 제가 사실 너무 팽창이 너무 세게 돼가지고 제삼 추진을 안 했잖아요. 수행자가 여색이나 밝히고 이러면 수행자 아니거든요. 뒤집어 엎어버렸습니다. 소용없다. 그렇게 해서 너무 욕구를 억제하고 또 그것을 그 제어하다 보니까 전립선이 커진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다리, 허벅지, 종아리, 이 발목, 하체 근육은 누구 못지않게 튼튼하고 단단하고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똥배도 쏙 들어갔어요. 오늘 아침에 이백삼십삼 개 줄넘기 했거든요. 줄넘기가 최고입니다. 똥배에 들어가요. 배가. 이런, 이렇게 하니까 자꾸 줄넘기도 숨이 안 찬다. 하면 할수록 늘어나요. 그 제 지인이 그래요. 이거 줄넘기 뛰면은 무릎 다 나간다고. 내가 단연코 얘기했습니다. 무릎이 왜 나가? 안 나갑니다. 무리하게 제가 가장 불만족스러운 게 삼천 배 해라. 큰일 나는 거예요. 잘못하면. 그 잘못, 그게 한꺼번에 그냥 과도한 운동한다. 무리가 오면 큰일 나죠. 이 세상을 잘 살아가는 방법이 뭐냐? 중도입니다. 중도. 과유불급이다. 부족한 거는 채우면 됩니다. 나에게 맞는 것.
제가 만든 거 다른 게 아니라 항상 손발이 차왔잖아요. 지금은 저 손 만져보세요. 가장 따뜻합니다. 주변에서 악수해보면 제 손이 제일 따뜻해요. 변했다. 노화가 중지되고 있어요. 노화 중지하는 방법은 자, 이렇게 얼굴 두드려줍니다. 막 비벼줍니다. 그리고 예, 두들겨주고 비벼주고 이 크림을, 바세린을 발라줘요. 잔주름 없습니다. 지금. 중요한 사실이에요. 투자입니다. 수분이에요. 수분. 몸에 수분이 사라져버리면 노화가 와요. 쭈글쭈글해지고. 그러니까 항상 수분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에, 오늘도 제가 공부를 오전에 공부를 해보니까 가장 좋은 명약이 음욕을 없애는 게 아니라 스킨십과 사랑입니다. 부부 생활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하다. 스킨십 하라. 그러니까 그 구십칠, 구십삼 세 된 남성분하고 팔십칠 세 된 두 노부부 얘기를 했잖아요. 손잡고 다니고 이렇게 비벼주고 제가 볼 때 등도 긁어주고 안아주고 이거요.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꼭 뭐 섹스만 중요한 게 아니라 감정의 변화가 와야 된다. 사랑의 느낌, 따스한 눈빛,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더 이상 좋은 약이 없습니다. 그리고 키스 아시죠? 키스. 어떤 분들은 결벽증이 있는 분들은 양치질 안 했다고 키스 안 하는데 괜찮습니다. 겁을 많이 내요. 키스해가지고 무슨 감염이 되지 않을까? 안 됩니다. 다 우리 몸은 그런 것을 다 방어할 수 있고 막을 수 있는 면역 체계를 다 가지고 있어요. 저는 백신 안 맞습니다. 독감 백신도 안 맞습니다. 맞을 필요가 없어요. 왜? 체온만 올라가면, 제가 코로나가, 코로나 걸린 우리 태호 할머니하고 같이 생활도 했고 얼마 전에 독감 걸려서 생활했는데 안 걸리잖아요. 중요한 겁니다. 체온이 올라가면 면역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면역 기능이 좋아지면 백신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면역은 자연적으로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럼 체온을 올려라. 몸이 온도만 일 도만 올라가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질문 온 것 중에서 오늘은 전립선에 좋은 음식이 무엇인가 질문하신 분에 대한 답입니다. 이걸 분명히 잘 새겨가지고 꼭 실천하도록 하십시오. 라이코펜 성분. 이것은 토마토, 그 다음에 딸기, 수박, 살구 이런 데 많습니다. 라이코펜이 가장 많은 게 토마토예요. 전립선 암 환자는 토마토만 먹는 경우가 있답니다. 근데 그것은 뭐 한꺼번에 먹어서 되는 게 아니고 평소에 라이코펜 섭취를 하라. 토마토, 수박이 좋습니다. 신장에 좋아요. 저는 수박 씨를, 까만 씨는 씹어서 삼킵니다. 신장 약이에요. 까만색은 씨도, 씨도 수박은 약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딸기, 자몽, 살구 이런 거 먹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입니다. 이소플라본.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 이소플라본이라고 하는 성분은 뭐냐면 콩, 두부, 된장, 두유, 콩가루. 제가 그래서 엊그제 인절미를 누가 가져왔어요. 그래서 인절미에 있는 콩꺼물을 밥에다가 비벼가지고 먹었는데 콩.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태호 할머니한테 두부하고 콩나물을 항상 사서 먹자. 아, 단백질 섭취해야 됩니다. 연세가 들수록 고기 먹어야 합니다. 단백질 섭취해야 됩니다. 콜레스테롤 때문에 고기 안 먹는다? 절대로 안 됩니다. 드셔야 됩니다. 콜레스테롤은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영양분입니다. 과, 그러니까 높은 수치를 얘기하는데요. 이것이 높아서 고지혈 생기는 것보다 안 먹어서 생기는 피해가 더 커요. 세포막을 만들어내고 호르몬 물질을 생성하는 게 콜레스테롤이에요. 그래서 콜레스테롤 그 지방 섭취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알리신. 이거 필수입니다. 필수. 마늘, 양파, 부추. 마늘, 양파, 부추. 정력제인데 결국은 어제 논문을 봤습니다. 그 논문을 미국에서 쓴 논문인데 브라질하고 이탈리아하고 축구 경기 결승전입니다. 월드컵 결승전을 할 때 그 대학팀에서, 연구팀에서 예, 처음에 경기 전에 타액으로 어, 타, 어떻게 했는지 그 내용이 안 나오면 타액을 채취해가지고 남성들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측정을 했답니다. 근데 게임 결과가 브라질이 우승을 했어요. 브라질 선 끝나고 나서 이탈리아 관중들하고 그 또 다시 타액을 채취해가지고 비교를 해보니까 중요한 겁니다. 브라질 선수, 브라질 관중들은 그런 수치가 오히려 올라갔다는 거예요. 처음에도 높았고 올라갔다. 단 패배한 이탈리아 관중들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급격히 저하했다. 소위 말해서 군자는 호색이다. 영웅이 호색이다. 다 그랬습니다. 역사적으로 큰 인물들 또 이 여성들을 많이 둔 왕들은 큰 업적을 남겼습니다. 남성들은 테스토스테론 호르몬 수치가 높으면 리더입니다. 저는 그 수치를 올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이제. 지금 수행을 이천이 년 유월 오일부터 수행을 시작해서 별의별 수행을 다 해봤어요. 음욕도 없애봤습니다. 회음차크가 열어봤습니다. 결국은 뭐예요? 원점으로 돌아오더라. 그, 그, 그걸 넘지 못했어요. 소위 말하면 어떤 경지를 못 넘어갔다. 오늘로서 제가 지금 수행한 지가 칠천구백십팔 일째입니다. 정확히. 칠천구백십팔 일째 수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동안에 얼마나 열심히 했겠어요.
다행히도 저는 복이 있어서 전생의 수행자라서 쉬지 않고 그래도 수행을 해와, 해오고 있는데 결론을 딱 내린 게 있습니다. 신통 낼 필요가 없다. 뭐 누진통, 타심통, 신족통, 천안통, 천이통 이 휴대폰이 다 하고 있잖아. 그거 내서 뭐 하게요? 그렇다고 해서 생로병사에서 벗어나, 뭐 물론 생과 사를 벗어납니까? 뭐 그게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정말 부처님 것처럼 됐다면 윤회의 고리를 벗는다고 하지만 죽음은 피할 수 없잖아. 어느 누구도 안 죽은 사람이 없어요. 분명한 사실은 신은 우리 인간의 창조물입니다. 저는 비교적 교육하면서 각 세계 종교도 연구하고 명확한 사실입니다. 종교는 우리 인간이 만들었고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었고 그걸 정치 도구화했고 그것을 위해서 지금 전쟁도 나고 하는 거예요. 그 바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어리석은 거예요. 우리는 모든 이들은 천상천하 유아 독존. 정확한 얘기입니다. 이 우주법계에 나와 똑같은 디엔에이 가진 사람이 없고 같은 존재는 절대로 없습니다. 얼마나 유아 독존이에요. 혼자란 말이에요. 이걸 유념하셔야 되고, 종교는 분명한 사실은 자연스럽게 소멸합니다. 그 수명이 길지도 않았어요. 종교는 소멸하고 다른 어떤 그런 게 또 나온다. 그건 뭐 첨단 과학입니다. 이제 첨단 과학에 의해서 인간은 감정이기 때문에 감정 상태에 따라서 변화하는데 이제는 첨단 과학이 우리 인류를 지배하고 거기에 매이게 돼 있다. 그 중요한 건 뭐예요? 두려움과 어떤 불안감 이런 것을 해소하기 위함인데 지금 중요한 걸 제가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연못에 돌을 던져놓고 떠올라라 떠올라라 부처님이 와서 축원을 하고 예수님이 와서 기도를 한들 떠오릅니까? 안 오릅니다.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 과학을 무시하고 우리 이치를 무시해서는 안 돼요. 기적과 우연을 바라지 마십시오. 기적은 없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것이에요. 기적은 없어요. 내가 하는 만큼, 내가 노력하는 만큼, 투자한 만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업장이다. 내가 복을 지으면 내 자식들이 잘 됩니다. 내가 복을 지으면 내 손자가 잘 됩니다. 내가 발복을 못하면. 우리는 부모를 스스로 선택을 해서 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효사상, 제가 가지는 원대한 꿈이 있습니다. 단군 자손이 세계의 중심이 되어서 우리 문화가 역사가 다 왜곡되어 있습니다. 오천 년 역사가 아니라 일만 년 역사입니다. 이걸 복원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계 인류를 우리가 선도해서 세계의 중심 국가를 이루는데 최선을 다해서 진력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 지금 종교전쟁, 내 것만 옳다, 어리석기 짝이 없습니다. 그렇게 신이 전지전능하면 우리 여기 보내지 않았어요. 정말 우스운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매여서는 안 됩니다. 내 자신의 의지에서 내 스스로 노력하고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것, 사랑하는 것, 많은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는 그런 행동, 그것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이, 나를 먼저 이롭게 하라. 나를 먼저 사랑하라. 내 건강을 먼저 챙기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이해하고 이해하고 이해하면 사랑이 됩니다. 남성 호르몬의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은 스테로이드계의 그런 그 호르몬입니다. 수치를 높여야 합니다. 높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연세 드신 분들은요, 제 지론입니다. 배우자가 없는 경우에 배우자를 이렇게 친구를 사귀어서 이성 친구를 사귄다든지 사랑할 수 있는 마음, 아름다움을 보고 감탄할 수 있고 그런 마음 자체가 이런 수치를 올려, 올려줍니다. 그리고 의욕이 생기게 해요. 확실한 내용입니다. 확실한. 다현이 또 예진이 이런 아이를 보면은 정말 사랑스러워요. 아, 정말 잘한다. 정말 우리 트롯이 정말 훌륭해. 감동을 하잖아. 감동할 수 있어요. 감동의 문화. 감동하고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방송을 위해서 어제 일부러 행주산성 오르막을 가파르죠. 아주 가파른데도 자전거를 타고 올라가고 내려갔다가 또 올라가고 <laughs> 또 올라가고 해가지고 세 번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제가 행주산성을 너무 가까운 데 있기 때문에 가서 촬영을 해서 마지막에 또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영상 감상해 보시고 중요한 것은 뭡니까? 나는 이 우주의 주인공이다. 할 수 있다. 항상 제 전화는 열려 있고 격려의 전화가 됐건 잘못됐다! 지적의 전화가 됐든 해 주십시오. 저는 거기에 삶의 보람을 느끼고 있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모든 이들이 무병장수 하실 수 있도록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무병장수 기도합니다. 나무 약사 여래불. 이천이십사 년 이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네, 내일 방송을 위해서 행주산성에 올라갔다가 지금 행주 나구터에 나와 있습니다. 행주 어촌계, 제 앞에 제 자전거가 있고요. 지금 여기에 있는 어선들이 고기를 잡아서 바로 이곳이, 이곳에서 이제 하역을 합니다. 오후 세 시 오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트럭이 여기 되더라고요. 트럭을 대서 뭐 붕어, 숭어, 뭐 여름에는 장어 이런 어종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저 앞에는 지금 그 관문 레이더까지 보이고 그 외곽순환도로, 고속도로가 보이고 있습니다. 저 앞이 지금 방화대교입니다. 이게 지금 행주, 신행주대교래요. 신행주대교인데, 에, 이렇게 있고 저쪽 끝이 이제 예전 행주대교 역사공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월 육일 오후 네 시 십 분입니다. 앞에 아주 멋있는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행주산성 역사문화공원입니다. 오늘 관중이 없네요. 날씨가 흐려서. 지금, 어, 행호정입니다. 행호정. 에, 행호정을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역사적인 곳이 여기입니다. 행주대첩은 천오백구십삼 년 에, 음력 이월 십이일 하루 동안의 전투였는데 왜군 삼만 대군이 새벽 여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쉬지 않고 맹공격을 퍼부었으며 이에 맞서는 우리는 권율 장군과 관군, 승병, 의병 그리고 여자들이 행주치마에 돌을 날라 투석전을 도운 치열했던 전투였습니다. 권율 장군과 장수들의 뛰어난 전략과 전술, 민관군 부녀자들이 목숨을 건 전투였으며 과학적으로 설계된 최신 무기인 신기전, 비격진 철뇌 등 신무기의 사용, 무엇보다 강절벽으로 형성된 자연지형 조건과 조선 육군 수군의 연합작전 등이 행주대첩을 이끈 승리의 요인으로 꼽힙니다. 최근 토성으로 알려져 있던 행주산성은 석성이 발견되어 고대 삼국시대부터 역사의 중심지역이었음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이렇습니다. 아주 뜻깊은 곳입니다. 전망대 건물 안에는 보십시오. 쭉 이렇게 보시면 고기잡이배도 옛날 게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 바로 이 앞에 이 부근입니다. 여기가 예전에는 군초소였습니다. 행호정, 예, 행주관어도. 건너편에서 그 겸재정선이라는 화가께서 그린 것입니다. 과거의 그림이죠. 직접 와보시면 아마 잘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음, 여기 행호정의 특징이 뭐냐면 여기도 고성능 망원경이 이렇게 비치되어 있어서 제가 이걸로 관측을 해보면 관문 레이더까지, 레이더 스캐너까지 다 관측이 됩니다. 그리고 저 행주산성 행주대교에 있는 글자까지도 다 보이는 참 신기합니다. 이게 이용료가 없습니다. 공짜입니다. 제가 한번 또 철새까지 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망원경입니다. 칠십 년도에 무장공비의 침입에 대비해서 군 철책이 설치된 이래 우리 군의 그 경계 근무용입니다. 이천팔 년도에 군 철책선이 철거되면서 방치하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리모델링을 해서 에, 행호강을 바라본다는 의미에서 이 이름이, 이천각의 이름이, 전망대의 이름이 행호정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음, 여기 사진 찍기 좋은, 예, 곳입니다. 저 앞에 이제 새로 조성된 저 전망대가 있고, 저 건너편이 이제 방화동, 예, 저기가 방화대교, 이쪽이 행주대교. 이 망원경으로 보면은 아주 상세히 선명히 볼 수 있습니다. 저 앞이 군 기지 같습니다. 불이 깜빡거리는데 이, 이 카메라에는 잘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에이, 제가 여기 운동기구 있는 데에 와 있고요. <laughs> 저, 저분은 제가 지난번에 만났던 분이 또 만났습니다. 인사를 했습니다. 에, 여기가 보면은 음, 철책선이 있었는데 철책을 이, 지었죠. 철색, 철책을 이제 그 제거를 했습니다. 에, 여기 보시면은 합의각서, 여기 이제 이렇게 이천십이 년도에 평화가 시작된 곳입니다. 철책이 지워지고 평화의 시작 고향, 에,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여기 강현석 시장님, 또 김태원 의원님, 김문수 도지사님, 뭐 여기 보면은 백성훈 의원님도 보이고 여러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laughs> 예, 여기서 이제 강, 각서를 체결하고 철책을 없애고, 이렇게 과거에는 여기를 아마 못 들어왔나 봅니다. 갈등과 분단이 남긴 상처, 군 철책선. 아픈 우리의 과거입니다만은 아직도 긴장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음, 보시면 이렇게 평화가 빨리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고양 인재교육원. 제가 저기서 또 운동을 끝마치고 가려고 합니다.